안녕하세요. 쑥뜸의 달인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아홉 번째 시간으로 결분이라는 뜸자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결분이라는 뜸자리는 인통, 해수, 상지통 이 세 곳에 아주 어, 작용을 많이 하는 뜸자리입니다. 인통은 무엇인가? 인통은 기침가래가 많이 나고 또한 딸꾹질을 하는 현상을 어, 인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수, 해수란 어, 목이 아프고 붓고 하는 현상입니다. 목이 많이 아프고 붓고 하는 현상이고, 또한 음식물을 잘 삼키지 못하거나 어, 내뱉지 못하는 어, 질병을 인통이라고 합니다. 잘 기억해 두십시오. 세 번째는 상지통에 어, 좋은 뜸자리인데요. 상지통이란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 상반신으로 있는 통증을 다스리는데 이 뜸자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 중에 그 경추 후종 고라 쪽에도 경추 고라 쪽에도 아주 도움을 주는 어, 뜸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결분이 있는 곳은 음, 쉽게 생각하면 이게 여, 이쪽이 쇄골입니다. 쇄골. 양쪽 쇄골 부분입니다. 그리고 젖꼭지에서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에 위치한 곳에 있는 게 결분입니다. 너무 어렵게 찾지 마시고요. 본인의 젖꼭지에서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에서 올라가고 가셔서 그 쇄골 있는 부위에 시술하면 되는 곳이 결분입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쑥뜸 뜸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여러분들께서 음, 쑥뜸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해 보십시오. 공부해 보시면 음, 좋은 음, 가정에서 좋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 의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 젊은 분들도 아, 쑥뜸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쑥뜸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쑥뜸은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경제적으로나 모든 부분에서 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저에게 어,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다 질문에 대답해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좀 죄송하기는 한데요. 일단 가까운 데에 있으면 저를 찾아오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과 쑥뜸 자리를 공부를 열심히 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건강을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부해 볼 자리는 결분입니다. 결분은 인통, 해수, 상지통에 아주 좋은 효능을 지니는 뜸자리입니다. 해수란 기침, 가래, 딸꾹질 음, 잘 듣습니다. 그리고 인통이 무엇이냐? 인통은 목구멍이 아프고 많이 붓는 병을 말합니다. 음식을 삼키거나 뱉지 못하는 것을 어, 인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지통이 있습니다. 상지통은 쉽게 말하면 상반신에 있는 모든 통증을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그 중에 제가 제일 최근에 시술했던 경추후종 골화증이라고 있습니다. 사지가 마비되는 경추후종 골화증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뜸자리입니다. 오늘도 쑥뜸의 매력에 푹 빠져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때까지 이백삼십 편 정도 됩니다. 어, 뜸자리 그 공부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쑥뜸의 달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